안녕하세요. B급티비의 브루스입니다. 오늘 저희 블루보틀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블루보틀 삼청점이 오픈했잖아요. 거기를 좀 다녀왔는데 어, 블루보틀에 다녀와서 느낀 솔직한 소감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 해외에서 뭐 시애틀이나 이런 미국에서도 블루보틀을 가본 적은 없어요. 제 개인적으로도 생애 처음으로 가봤네요, 블루보틀. 일 호점이 생겼을 때는 가보진 못하고 어, 솔직히 아, 저게 뭐라고 저렇게 사람들이 줄 서서 떼약볕에서 저렇게 있나 했는데 어, 일을 하고 있는 곳과 가까운 곳에 삼청동에 이 호점이 생겨가지고 다녀왔습니다. 어, 오늘도 점심시간에 갔거든요. 점심시간에 갔는데 한 삼십 명, 삼십 명 정도가 줄을 서 있었어요. 그래서 그 더운 날씨에 저도 꾹꾹 참아가면서 <laughs> 그래도 오늘은 한번 가보자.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사람들이 그런가 하고, 어, 가서 커피 이렇게 구매해서 마시고, 어, 이렇게 이제 굿즈도 사와 봤어요. 경험 삼아 해보는 거죠. 뭐 블루보틀에 대한 어떤 호감이나 애정 이런 거 전혀 없어요. 뭐 역사를 가지고 있는 브랜드도 아니고 개인적으로 브랜드에 대한 어떤 신뢰나 애정이나 호감이 좀 느껴지려면 어, 오랜 기간 축적해온 그 브랜드만의 모습과 커뮤니케이션이 있어야 된다고 보기 때문에 그렇게 역사가 오래되지 않은 브랜드에 대해서는 뭐 아직 제가 가치를 부여하기 조금, 어, 아까워요, 제 감정이. 그렇다고 뭐 싫어하고 이런 것도 아니고 일단 그런 선입견 없이 가봤습니다. 블루보틀 삼청점 주변의 광경은 가면 좀 <laughs> 재밌는 게 그 주변 일대에 이렇게 블루보틀 아이스 컵을 들고 돌아다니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들고, 어, 뭔가 굿즈를 산, 기념품을 산 이 블루보틀 쇼핑백을 들고 인스타 사진을 찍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마치 인스타를 하기 위해서 온 듯한 그런 좀 인상을 주기도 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쨌든 뭐 저도 마찬가지 블루보틀이라는 워낙 핫한 place니까, 핫한 장소니까, 어, 가보고 이렇게 사진 찍고 그거 자체가 재미니까 그거 가지고 뭐 뭐라 할 건 아니고요. 어쨌든 음, 그게 뭐라고 이렇게 앉아서 쉴 만한 곳도 없는데 그렇게 사람들이 좀 많더라고요. 줄을 삼십 명 정도 섰으니까 거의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선 것 같아요. 어, 지겨웠죠. 어쨌든 그런 상태에서 이제 들어가니까 뭐 음식점도 그렇듯이 <laughs> 긴 시간 줄 서서 먹으면 맛있습니다. 굿즈 중에 제가 이제 뭘 샀냐면 콜드브루를 만들 수 있는 보틀이에요. 어, 갈아진 원두를 넣고 물을 넣고 이제 냉장고에 두면 오랜 시간 이렇게 콜드 브루잉을 하면서 커피가 만들어지는 그런 녀석을 샀는데, 어, 요거는 삼만 원이에요. 어떻게 생겼냐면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게 유리병으로 생겼습니다. 사실 이렇게 생긴 녀석들은 그 네이버 쇼핑 같은 데서도 찾아보시면 거의 다 똑같이 생겼어요. 그 이유가 제조사가 같은 곳입니다. 제조사가 하리오, 하리오라고 이제 커피 기구를 마-, 아, 많이 만드는 그런 일본 기업인데, 그러고 보니 일본 기업이네요. 아, 괜히 샀네. 어, 그래도 블루보틀 자체는 미국 기업이니까 좀 봐주는 걸로 하고, 어쨌든 그런, 어, 하리오에서 만든 특별한 브랜드가 없는 제품들도 그냥 뭐 이만 사, 오천 원 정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삼만 원이라는 가격이 그렇게 비싸게 받아먹는다라는 생각은 없어서 한번 사봤습니다. 뭐 이거 자체는, 음, 네. 이렇게 생겨서 뭐 간단한 구조예요. 콜드브루를 한, 한다는 게 뭐 오랫동안 이렇게 우려 먹는 거잖아요. 어, 구조 자체는 간단하고 유리로 돼 있고, 그래서 냉장고에 넣어서 마치 와인, 와인 마시듯이, 예. 그래서 뚫뚫뚫뚫 이렇게 따라서 마시면 되는. 어쨌든 요걸 샀는데, 사실 더 끌리는 거는 예쁜 이, 어, 블루보틀 로고만 살짝 들어간 하얀 머그컵이 더 갖고 싶긴 했는데, 머그컵 조그만 거 하나에 이만 원이더라고요. 너무, 너무 비싸요. 스타벅스 같은 데도 좀 좋은 잔들 만 원 초반대 아니면 구천오백 원 이 정도 하는데, 이만 원에 머그 한 잔, 머그컵 하나를 산다는 거는 좀 너무한 것 같아서, 음, 요걸 사고, 주문은, 어, 뉴 올리저, 뉴올리언즈, 어, 블루보틀 가시면은 아마 이제 시그미, 시그니처 메뉴라고, 어, 뉴올리언즈라는 사실 아이스 라떼예요. 아이스 라떼인데 가격은 오천팔백 원이고요. 오천팔백 원. 뉴올리언스가 가장 유명한 뭐 시그니처 메뉴다. 대표적인 메뉴라는 거죠, 블루보틀에. 그래서 시-, 먹었는데, 아, 솔직히 한번 말씀드려보면, 음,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까지 인정을 받아야 되는 커피 맛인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어떻게 보면 진짜 맥심 커피에서 설탕 뺀 느낌? <laughs> 맥심 커피에서 설탕을 빼고 그냥 커피와 프림만으로 만든 그런 느낌 같기도 해요. 아마 잘 모르는 분들한테 블라인드 테스트하면 뭐 맛있는 커피라고 할지 솔직히 자신이 없는 맛? 뭐 같이 간 사람들은 몇 명은 또 맛있다고 하고 몇 명은 진짜 맥심 같기도 하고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 글쎄요. 음, 달지 않은 건 좋아요. 달지 않고 커피 본연의 맛이 조금 진하게 나고 뭐 그런 부분에 있는데, 아, 이렇게까지 줄 서서 그 돈을 주고 마셔야 될 만한 커피인가는 조금은 저는 회의적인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뭐 그냥 쉽게 말해서 거품인 것 같아요. 제, 뭐 제 느낌은 솔직히 그렇습니다. 뭐 안 좋게 얘기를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글쎄요, 뭐 블루보틀이 뭐 그 정도의 인정을 받아야 되는 커피 맛인가는, 물론 이제 다른 것도 좀 더 마셔봐야 될 것 같아요. 콜드브루도 있고 뭐 아메리카노도 있고, 어, 그런데 가격대는 생각보다는 엄청 비싸지는 않고 스타벅스 같은 데보다 한 천 원 정도 비싼 정도, 이 정도 느낌을 받았고, 삼청동 매장은 총 삼 층으로 돼 있어요. 삼 층으로 돼 있는데 어, 어느 정도 앉을 수 있는 의자는 삼 층에 몇 개 있는 거 빼고는 앉을 수 있는 그런 구조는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어, 그러니까 스타벅스 같은 곳과는 그, 어, 개념 자체가 약간 다른, 음, 어떤 앉아서 뭐 노트북으로 업무를 본다거나 이럴 수 있는 공간은 아니에요. 블루보틀은 그냥 커피 주문하고 커피를 만드는 그 과정 자체를 좀 같이 보면서 즐기고, 어, 뭐 일어서 있든 아니면 어디 기대 있든 사진을 찍고 있든 그렇게 좀 편하게, 음, 자유롭게 커피를 그냥 마시고 혹은 들고 나가서 테이크아웃 위주로 먹고 뭐 요런, 요종, 요런 느낌? 어, 마치 바리스타들을 바로 앞에 두고 거기서 이제 실제로 커피를 만들어 주거든요. 만드는 모습도 볼 수 있고, 그러니까 마치 스타벅스 중에 리저브 매장 있잖아요. 리저브 매장에서, 어, 고급스러운 커피를, 어, 실제 거기서 이제 브루잉하고 뭐 이런 만들어주는 모습을 생각하시면 그런 게 이제 이 블루보틀의 컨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기다리지만 않으면은 뭐 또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가면서 이제 뭐 커피라는 것이 처음에 조금 다른 맛이라서 이제 그렇게 느꼈을 수도 있으니까 자꾸 먹다 보면 또 다른 느낌이 들 수도 있어서 가고 싶은데, 지금처럼 계속, 어, 줄, 줄을 뭐 이십 분 정도 서야 된다라고 하면 그 정도 가치는 아닌 것 같다. 어, 이 층에 보면은 독특한 게 삼청점은 그 한옥들, 그 기와 지붕들이 쫙 펼쳐진 광경이 보이거든요. 큰 유리창 곁으로. 그래서 거기에 이거 들고 이렇게 사진을 찍는 뭐 요런 맛? 음, 그런 거를 하는 정도. 그래서 인스타에 사진 올리고 뭐 페이스북에 사진 올리고 소감 올리고 그렇게 이제 문화를 즐겼다라는 정도의 이제 재미 이런 거는 있을 수 있는데, 어, 나머지는 아직까지는 모르겠어요. 음, 뭐 저라면 스타벅스 갈 것 같아요. 가서 좀 더, 어, 편안한 음악에 편안한 소파에 편안한 분위기에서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뭐 어지러운 그런 번잡함 없이, 음, 그런 것 같아요.
블루보틀에 대한 첫 느낌은 솔직히 그랬고, 덕분에 이제 집에서 콜드브루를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긴 하겠습니다. 요거를 한번 만들어서 나중에 이제 실제로 음용하면서 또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거는 그 블루보틀의 디자인 컨셉이에요. 되게, 어, 굉장히 미니멀하고 매장 내에 쓰인 색깔은 이런 화이트와 이 블루보틀만의 푸른색, 그리고 매장 내에 이제 뭐 코르크로 된 어떤 테이블이나 의자 같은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과 벽 통틀어서 이런 이제 그 되게 종이색이라고 해야 되나, 베이지 톤의 이런 색깔들이 쓰여지고, 일부 벽돌을 그대로 드러내면서 그런 벽돌색, 회색의 벽돌색, 이 정도 색깔만을 가지고 모든 매장에 대한 인테리어 디자인을 다 했고, 군더더기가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처리를 했어요. 그 부분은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것도 이제 자칫 너무 너무 그 미니멀하게 담백하게만 빼면 약간 병원스러울 수도 있고, 어, 조금은 좀 차가워 보일 수도 있는데, 어, 적당히 그 코르크 같은 소재와 이런 색깔들을 좀 잘 어우러지게 쓰면서, 어, 그런 차가운 느낌은 또, 어, 많이 보완을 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인테리어 디자인 자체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다. 그 느낌 자체는 나쁘지 않았다. 하지만 이렇게까지 줄을 서서 이렇게 먹을 정도의 커피와 그 경험인가 라고 보면은 그렇진 않은 것 같다. 이게 블루보틀에 대한, 어, 첫 번째 솔직한 소감이었습니다. 음, 일행과 함께 여러 명이서 가면, 어, 보통 스타벅스 같은 데 가서 막 여섯, 일곱 명이 되더라도 같이 모여 앉아서 떠들면서 커피 마시고 이런저런 얘기 나누고 그런 거를 생각하시면 그런 건 할 수 없어요. 네, 블루보틀 가시면 그런 거는 불가능합니다. 그런 테이블도 없고 같이 앉을 수 있는 테이블도 없고 그렇게 여유 있게 앉아서 먹을 수 있는 분위기도 안 돼요. 그냥, 어, 거의 들고 나오셔야 되는 그런 정도로 사람이 많고 또 기다려야 되고 앉을 데도 없고 그런 곳이라, 음, 그런 거 기대하고 가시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혼자서 혹은 둘이서 많아야 한 세 명 정도가 같이 가서, 어, 삼, 삼, 오 이렇게 서서 그냥 그 분위기 자체를 즐기면서 오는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그 정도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이상, 아, B급티비의 브루스였습니다.